포이멘 칼럼 디모데전서 라이프스타디 메시지 1번부터 6번.
이번 주부터 이제 디모데전서 라이프스타디를 하는데요. 디모데전서 메시지 라이프스타디 1번에서 위트니스 형제님이 이제 전체적인 그 조망 것을 얘기하는 가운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바울이 14서신이 있는데 이 14서신을 어떻게 이게 분류하는가? 그래서 세 파트로 이제 분류하는 것을 얘기했는데 첫째 파트가 뭐라고 그랬어요? 어디 어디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히브리서,
로마서, 히브리서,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렇게 이제 한 부류에 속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또 한 부류가 뭐냐면 이번 주부터 하는 디모데전서,
아멘.
디모데전서,
후서, 디도서, 빌레몬서라고 그랬어요.
디도서,
빌레몬서.
<laughs> 빌레몬서.
아멘.
왜 빌레몬서 거기 들어가는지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또 한 부류는 뭐라 그랬어요? 또 한 파트는 고린도전서, 후서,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이렇게 됩니다.
고린도 전후서,
아멘.
이제
아멘.
이렇게 14서신이 되잖아요. 6, 4, 4 이렇게 14서신인데 첫 번째 파트에서 그에서는 뭐를 다룬다고 그랬어요?
아멘.
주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주로 다룬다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교회,
예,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다룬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 파트는 이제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다루고, 예, 그리고 세 번째 파트는 첫 번째 파트와 두 번째 파트를 강화시키는, 그죠?
우리 엄마가 해주던 거. 교회 하락에 대해서, 아멘.
아멘.
예, 이런 것을 얘기했는데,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제 그런 교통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디모데전서 얘기를 하면서, 디모데전서는 주제가 뭐예요?
아멘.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경륜을 열어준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경륜,
예. 디모데후서는 뭐라 그랬어요?
교회 하락에 대한
예, 교회 하락에 대한 예방접종이라고 그랬어요.
하락의 예방주사.
이제, 예, 전에는 예방주사라고 그랬는데 새로 만든, 새로 번역된 것은 예방접종.
아멘.
예방접종은 언제 해요?
걸리기 전에.
코로나, <laughs> 그렇죠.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접종 많이 맞았잖아요. 또 독감 예방접종.
아멘.
걸리기 전에, 예, 예방접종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디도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 질서를 유지하는 거예요.
질서, 교회 질서.
예.
있어.
교회가 질서가 이제 무너지면 어렵잖아요.
강화.
예, 그리고 빌레몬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멘.
새 사람 안에서 평등한 신분을 예시한다고 그랬어요.
사실은 에이브러햄 링컨이 1863년에 노예해방 선언을 했는데 링컨은 아마 빌레몬서를 보고 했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바울 당시에 이렇게 오네시모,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다시 그 주인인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이제 빌레몬서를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몸 안에서는 이게 노예, 주인과 노예 이런 저희가 아니잖아요.
아멘.
계급이 없잖아요. 예.
음.
그래서 아주 놀라운 서신이, 네 서신이 한 이제 파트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디모데전서 이렇게 보면요. 아주 우리가 여기서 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아까 박태수 사님이 교통한 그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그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게 거기서 보면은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멘.
또 꾸며낸 이야기와 끝없는 족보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꾸며낸 얘기, 끝없는 족보 이런 것들은 뭐예요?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 오히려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렇게 이제 그리고 나서 5절에는 이 명령을 한 목적은 순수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뭘 부탁했어요?
아멘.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부탁하고 다른 가르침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명령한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다른 가르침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분열이 되고 타락하게 되거든요.
네. 네.
예, 결국 이제 디모데전서는 어디서 썼어요? 바울이 첫 번째 투옥에서 풀려나고 쓴 거거든요. 예, 풀려나고 썼어요.
아멘.
디도서하고 디모데전서 풀려나고 썼는데, 어쨌든 여기에서 바울이 이제 얘기한 게 디모데에게 에베소에 머물러라 하고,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3년이나 사역했던 곳이잖아요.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도시예요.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가. 그런데 이제 다른 거 가르치지 못하게 하라. 그래가지고 디모데에게 이제 거기서 사역을 하도록 하는데, 이 사역이란 말을 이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저기 위트니스 형제이 뭐냐면, 교회 안에 베드로 또 누가 있어요? 바울 또 누가 있어요? 요한. 그 이제 베드로나 요한과 바울하고 또 한 사람, 네 사람인데, 예, 어쨌든 뭐 또 생각이 안 나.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바돌로매?
아니.
바돌로매 아니야?
사역자 얘기는 사역자. 그래서 이런 사역자들의 그 사역은, 사역자들은 많은데 사역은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 사역의 중심이 뭐예요?
아멘.
하나님의 경륜이잖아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경륜의 콘텐츠가 내용이 그리스도와 교회잖아요.
아멘.
그렇죠?
아멘.
결국 이게 하나님의 경륜은 성경 66권이라는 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다이아몬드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경륜이 뭐예요?
아멘.
하나님 사람 되고 사람이 하나님 되는 거예요. 근데 본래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사람은 어떤 각기 종류대로 있는데 모든 이제 동물이나 이런 종류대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은 어떤 종류로 창조했어요?
아멘. 하나님 종류.
하나님 종류였어요. 하나님 종류. 근데 타락해서 뭐가 됐어요? 인류가 된 거예요.
인류. 인류가 됐어.
타락해 인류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교회 밖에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아멘.
그럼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왜 육신을 입고 오셨나요? 이 타락한 인류를 다시 하나님 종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회복하게.
그래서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고, 그죠?
아멘.
이렇게 해서 이제 생명 주는 영이 되셔서 사람 안에 들어오셔서 사람과 하나 되고, 이제 계속해서 생명을 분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사람으로 타락한 사람, 이 낮은 사람을 다시 하나님의 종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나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이제 바울이 그런 수고를 한 거잖아요.
아멘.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잖아요.
아멘.
근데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은 뭐예요?
아멘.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믿음 안에 있는 이란 말은 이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경륜이 아니고 디모데 안에 들어온 주관적인 믿음 안에 있는 경륜이에요.
아멘.
우리들도 밖에 있는 객관적인 하나님의 경륜이 아니라 바로 그 경륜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돼요?
아멘.
주관적으로 나의 경륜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주 분명한 이러한 그 이상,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이상을 가지고 이것을 한 사역, 그게 하나의 사역이잖아요.
아멘.
사역자들은 많지만 사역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베드로의 사역이 따로 있고 요한의 사역이 따로 있고 바울의 사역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사역자들은 많지만 사역은 하나예요.
아멘. 한사역.
한 사역이에요.
한사역.
그러니까 그 베드로, 요한, 바울이 전한 그 사도들이 가르친 그 사역이 바로 우리가 지금 워치만이나 위트니스리가 전한 그 사역이 신약 사역이에요.
아멘.
그거를 우리가 또 받아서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바울 당시에 여기 디모데전서 1장 4절에 보면 끝없는 족보가 나오고, 그죠?
아멘.
꾸며낸 이야기가 나오고 끝없는 족보, 이게 다 유대인들의 전설이에요, 전설. 이렇게 전통적으로 내려온 하나의 신화예요. 이렇게 유전이에요, 유전. 그런 것들은 뭐예요? 예를 들면요, 이 손가락 끝에 천사가 몇 명이나 몇이나 올라갈 것 같으냐, 이런 얘기. 또 하여튼 그 이상한 그 궤변 비슷한 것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은 한도 끝도 없다. 지금도 보면요, 그 씨알데없는 얘기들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님의 경륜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위트니스 형제님이 라이프스타디에서 뭐예요? 침례를 따뜻한 물로 주느냐, 찬물에 주느냐, 바다에서 주느냐, 강물에서 주느냐. 그리스도 교회는 무학계, 유학계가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또 나누고. 어쨌든 이 침례 주는 문제, 또 주님이 언제 오시냐, 천년 왕국 대환난 전에 오냐, 후에 오느냐, 이런 것들은 뭐예요? 이제 하나의 그 주된 경륜하고 에서 빗나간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주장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아멘. 아멘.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처음에 1800년대 초에 플리머스 형제에서 영국에서 아주 정말 형제사랑의 교회, 그야말로 진센돌프 백작의 그 영지에서 형제사랑의 교회가 실행돼 가지고 워치만이도 그 장면을 보고 야, 필라델피아 교회가 나타났다 했는데 그것이 한 20년도 못 가서 어떻게 돼요?
아멘.
교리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경륜이 아닌 이런 다른 이 부분적인 가르침 때문에 어떻게 돼요? 분열이 일어났죠. 우리나라도 형제가 있어요.
아멘.
한 2만 명 되는데 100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100군데로. 그래서 워치만 형제님이 형제 출신이고 위트니스도 형제 출신이지만 형제 이 분열을 한 것을 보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냐 해가지고 찾아낸 것이 입장이죠. 한 지방 한 교회. 그죠? 그 다음에 에베소 4장 3절이죠. 그 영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이런 그 밖에서는 하나의 입장, 터, 교회의 터를 보았고 안에서는 바로 그 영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본 거예요. 이 안팎으로 이것이 결국 하나를 유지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아주 지금까지 100년의 역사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만에서는 참 잘 나가고 있는데 한국에서 어려움이 있는데 여기 이제 메시지 2번에서요. 마지막 부분에 이 내용을 보고 참 아주 제가 느낌이 있어서 좀 소개하겠습니다. 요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신앙에 관하여 파선한 두 사람의 이름을 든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알렉산더.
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를 받아 훼방하지 않게 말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후메내오는 이단적인 교사였고 알렉산더는 사도를 반대하는 자를 공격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바울이 여기서 이름들을 언급한 것은 주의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소극적인 이름들을 기꺼이 언급하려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형제, 어떤 자매 일이지 뭐 구체적으로 말을 하지 않잖아요. 사람 이름은. 근데 하나님은 솔선하여 그의 대적 사탄의 이름을 언급하셨다고 그랬어요. 말하자면 루시퍼 이거 얘기한 거죠. 하나님은 결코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다. 너 나의 백성들이여 나에게 원수가 있다. 나는 매우 자비하고 인내가 있고 모든 것을 포용하기 때문에 나는 그 이름을 드러내거나 그 이름을 언급하기를 원치 않는다. 나는 어느 날 그가 회개하기를 바란다. 하나님이 그의 원수의 이름을 들춰내신 것처럼, 그런 하나님이 그의 원수를 들춰내신 것처럼 바울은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이름을 언급했다는 거죠.
알렉산더.
예.
아멘.
우리는 잘 안 하잖아요. 어떤 누구 이제 자, 근데 바울은 이걸 언급했다는 거예요. 더욱이 바울은 20절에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위해 기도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기도도 하지 않았어요. 디모데에게 이제 뭐 알렉산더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것도 없어요. 디모데 후서 4장 14절에서 바울은 구리세공사 구리장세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보였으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주의 회복을 사역을 실질적으로 공격하고 반대하고 교회를 허무는 건축을 허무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뭐라 그랬냐, 바울이 디모데에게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
아멘.
사탄에게 내어줬다고 그랬어요. 예. 예.
아멘.
그 은혜로운 손에 맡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사탄이 그를 위하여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징계할 것을 기대했다고 그랬고요.
아멘.
디모데전서 1장 20절은 소극적인 문제를 다루는 가장 특이한 구절이라고 그랬어요. 타락한 형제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도에 의해서 두 사람 이름이 드러났고, 그렇죠?
아멘.
예, 그들이 징계를 받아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사탄에게 넘겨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와 같은 징계를 통하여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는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고 하나님의 경륜을 훼손하지 않으며 또한 사도의 사역에 손상을 주지 않는 것을 배우게 될 것이다. 이 내용입니다.
아멘.
이것을 보고 제가 아, 그렇구나. 예, 이게 사랑을 뭐 은혜를 베풀어 달라든가 뭐 회개토록 한다거나 이런 식이 아니고 단호하게 징계해 달라고 이렇게 이름을 대면서 디모데에게 얘기한 거 보면 하나님의 이러한 그 방법이 사람을 들춰내고 이런 때도 있구나.
아멘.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